말고요. 다음 주어진 방정식이 얘기 좀 해봐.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기 위한 K의 범위를 구하라. Come on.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 K 어떠면 될까? 어?
영이거나
그렇지. K는 근데 그거밖에 없어?
거나
그렇지. 팔보다 크거나 K는 얼마? 영. 나이스. 이해되십니까? 자, 또 하나 해볼까요? 자, 다음 주어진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이기 위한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라. 세 개, 세 개. K 얼마?
팔,
그렇지. 그러니까 뭐 문제는 어떻게든 바뀔 수 있습니다. 니네가 잘 그래프만 그리면 어떻게 바뀌든 다 풀 수 있잖아요. 이해되세요? 네. 자, 답은 얼마예요, 그러면?
일곱 개.
네, 일곱 개 맞나요? 답 좀 확인해 드릴게요. 오백삼십 번. Thank you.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중요하게 나왔는데, 자, 바로 오백삼십사 번이야. 거기다 별표 좀 한 다섯 개 좀 해봐. 자, 아마 이제 기말고사 범위에 나오겠지만 오백삼십사 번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너무. 그래서 별표를 다섯 개나 했습니다, 우리가. 자, 거기다가 빨간 볼펜으로 눈에 잘 띄게 이 포인트를 적어 놓으세요. 뭐냐면, 자, 문제를 보는데 지금까지는요, 근의 개수에 대한 언급이 나왔어. 그죠? 뭐 실근 네 개, 뭐 이렇게 나왔잖아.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뭐가 주어지냐면 근의 부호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근의 부호. 뭐 양근 두 개, 음근 하나 이런 식으로 근의 부호가 언급이 된다면 적어놔요. 이럴 때는 우리가 뭐의 위치가 이제 필요하냐면 바로 X축과 Y축의 자, 위치 확인. 이게 이제 필요해요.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그래프 그릴 때는요, 굳이 X축과 Y축의 위치는 필요 없었어. 그죠? 인정하시죠? 그런데 X축과 Y축의 위치가 언제 필요하냐면 지금 필요해요. 뭐 따질 때? 근의 부호. 양과 음을 따질 때만 축의 위치가 필요합니다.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X축과 Y축의 위치는 근의 부호를 따질 때만 쓰면 돼요. 그러니까 시험에 내겠지 선생님들이. 그지? 자, 그러면 어 X축과 Y축의 위치를 확인하라고. 네, X축과 Y축의 위치를 잡는 건데 어렵지 않으니까 설명 잘 들으세요. 자, 오백삼십사 번입니다. 자, 문제 볼까요? 우리 서윤아 문제 한번 읽어봐.
X에 대한 방정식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k는 영이 한 개의 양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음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값을 구한다.
자, thank you. 밑줄 한번 그어봐. 한 개의 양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음근 밑줄. 자, 지금은 개수만 나와 있는 게 아니지. 그죠? 모두 언급됐어, 얘들아. 어머, 양과 음을 언급했네. 그죠? 네, 문제 보세요. 양근 하나와 음근 두 개. 이렇게 근의 부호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 그러면 난 배웠단 말이야. 그지? 이제 X축과 Y축이 이제야 비로소 필요한 문제가 바로 이런 문제입니다. 자, 시작해볼까? 지금 배운 거 쓰면 돼. 어머, 뭐의 범위 구하래, 지금? K 범위 구하는 거 맞아, 안 맞아? 근데 지금 K가 어떻게 쓰였어? 야, K가 이렇게 또 단독으로 쓰였네. 아, 이거 내가 방금 배웠는데, 국쌤한테. 그러면 K는 뭐하라고 얘들아? 단독으로 K가 쓰일 때는 K를 뭐하라? 우변으로 넘겨라. 아, 그러네. 자, 일단 그래서 식을 바꾸고 시작합니다. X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는 얼마? K. 자, 이렇게 이제 바꾸는 게 조금 더 수월합니다. 조금 더. 알겠지? 그러면 아까처럼 내가 이제 요 좌변 전체를 선생님이 이제 에프엑스라고 놓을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의 그래프 그릴 거야. 그죠? 문제 쉬워요. 자, 그래서 우리가 미분 한번 해봐야지. Come on. 미분 한번 해보자, 얘들아. 자, 몇 x제곱? 감사합니다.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몇 x?
이게
육 엑스 더하기 얼마? 아, 마이너스 얼마? 네, 구. 맞지, 얘들아? 자, 삼으로 묶었어. 삼으로 묶으니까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삼이야. 인수분해 해봐.
X와 삼.
x 마삼 곱하기 x 마삼이에요? 그쵸? 풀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얼마? 일. 맞아요? 괜찮아요? 자, 이제 봐봐. 이제 재밌는 거 시작할 거야. 이게 제일 재밌어, 이제.
일.
자, 그럼 당연히 이제 에프엑스 그래프는요, 연습 많이 했으니까 뭐 당연한 거죠.
에?
이걸 보고 고개를 끄덕이는 유나는 뭐야?
에? 아니.
맞아요?
아니요.
그렇지. 맞아요?
에.
아니야. 낚이면 안 돼. 윤진아, 맞아?
응?
그렇지. 어떻게 그려야 돼, 윤진아?
반대.
그렇지. 그래서 당연히 그래프는 자, 그렸습니다. 자, 또 한번 얘기해봐, 니네가. 자, 여기는 극대 포인트 x 얼마?
마삼.
마삼. 오케이. 그 다음에 극소 포인트 x 얼마?
일.
그렇지. 자, 이제 선생님이 축을 잡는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이거 머리에 꼽은 거 뭐죠?
나 귀찮아.
네. 자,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첫 번째. 자, 첫 번째는요. 요 y축의 위치는 굉장히 쉽게 우리가 잡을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y축의 위치는요, 요 극대의 x포인트와 극소의 x포인트만 봐도 y축의 위치를 우리가 예상할 수 있죠. 얘들아 봐라. 여기 x가 마삼이야. 여기 x가 일이야. 어머, y축 어디 있을까? 당연히 마삼과 일 사이에 있겠지. 그런데 어느 쪽에 좀 치우쳐 있을까? 당연하지. 그러면 일 쪽에다가 치우쳐서 그리면 돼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뭘 어떻게 알아요?
일종의 칠칠.
여기가 요 y축이 바로 x는 영이잖아. 요 거리가 일이야. 얘는 마삼이잖아.
아,
서윤아 이해되니? 서윤아 입 좀 다물어. 어? 사오정이야? 자, 그래서 y축의 위치 확인했어. 저 됐지 얘들아? 그 다음에 잘 봐. 이제 x축만 잡아주면 되는데 이제 뭘 확인하냐면 얘들아 봐라. 요 점의 좌표 확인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이 주어진 함수에서 잘 봐요. 요 y 절편의 값이 얼마인지만 알면 돼. 그러면 얘들아 빨리 해봐. 여기 x에다 봐봐 얘들아. 여기 x에다가 뭐를 대입할 거야 얘들아? Y 절편은 x가 뭐일 때의 y 값이야.
영,
x가 영일 때 y 값이지. 자, 빨리 에프엑스에다 x 영 대입해. y 얼마야?
일,
아니지. 요건 아니잖아. 지금 여기서 말하면 어떡해.
영.
그쵸? 영이죠? 다시 말하면 요 점의 좌표가 바로 뭐야? 영, 영이라니까? 이해되세요? 그럼 질문. x축은 어디 있어야 돼? 당연히 like this. 이렇게 있어야죠.
아,
선생님 말 이해돼요?
네.
자, 만약에 말이야 얘들아. 잘 봐요. 선생님이 요 y 절편의 값을 구했더니 지금처럼 영이 아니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이라고 해봐. 그러면 x축은 요 점 위에 있어야 돼? 아래에 있어야 돼?
알.
그렇죠. 그리면 돼요. 그렇게 아래에다가. 알겠니 얘들아? 지금은 딱 요 점의 좌표가 영이니까 y 절편이 영이니까 여기에 x축의 위치가 딱 들어가면 되겠다. 그 얘기죠. 이해되시니 얘들아? 자, 이렇게만 잡아주면 이제 끝이야. 자, 이제 마무리할 거야 얘들아. 아, 마무리하면 안 되는구나. 자, 하나 더 이제 우리가 준비할 게 있어. 뭘 준비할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제 요 극대값과 요 극소값을 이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선생님 컨닝 좀 할게요. 그래서 에프엑스 x에다가 마삼을 대입하잖아요. 요 값이 얼마일까? 이십칠이에요. 나중에 대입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x에다가 일을 대입하시면요. 요 값이 얼마게요? 네, 마이너스 오입니다. 네, 이렇게 돼요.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어. 얘들아, 이제 뭐만 할까? 요 y는 k만 이제 얹으면 돼. 근데 유나야, 어떻게 나와야 돼? 근이? 양근 몇 개? 양근 몇 개? 한 개. 음근 몇 개? 두 개. 칠판 봐, 서윤아. 다시 한번 양근 몇 개? 음근 몇 개? 그렇지. K 어디 있어야 돼?
네, 저
어디 있어야 돼? 얘들아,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근은 교점의 x좌표와 y좌표야.
영,
교점의 y좌표예요?
X,
x좌표죠? 그러면 y는 k가 어디 있어야지만 양근 하나, 음근 하나, 음근 두 개일까?
영,
당연히 그렇죠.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야지. y는 k란 직선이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야지만 양근 하나 인정? 음근 두 개 인정해 안 해?
일,
그렇죠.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어렵지 않지? 그지? 자, 그러면 k는 따라서 마무리해봐. 아, 요런 느낌이 되려면 k는 얘들아 얘기 좀 해봐. 뭐보다 커야 돼?
영,
그렇죠. 영보다 커야 돼. Come on, 뭐보다 작아야 돼?
이십,
그렇죠. 아유, 어렵지 않구나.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자, 이제 내가 문제 만들겠습니다. 자, 보고 얘기해보세요. 자, 다음 주어진 똑같은 방정식에서 질문. 양근 하나, 음근 하나가 나오기 위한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라. 얼마?
이십,
양근 하나, 음근 하나, 얼마?
이십칠, 아니,
그거만 있어? 그렇지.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오 또는 이십칠. 또 하나 질문. 양근 하나만 가지기 위한 K 범위는?
이십칠 이상, 아니, 아니, 초과,
그 이상? 그렇지. 이십칠보다 크다. 이해되세요? 음근 하나만 가지려면 뭐보다 작다?
마이너스
그렇지. 하나만 더 질문. 자, 양근 두 개, 음근 하나일 경우 K 범위는?
영,
양근 두 개, 음근 하나. 그렇죠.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영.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가 어떻게 바뀌든 상관없어요. 그죠? 축의 위치만 잘 잡아주면 뭐 어렵게 뭐 있습니까? 알겠어요? 알겠니 얘들아? 자, 여러분들이 꼭 복습을 하시고 문제를 꼭 풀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고 이제 끝낼 거야. 딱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해도 시간이 남겠죠? 그 남은 시간은 내가 앞에 마무리 못한 문제 마무리할 시간 좀 드릴게요. 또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뭐 이제 필기 하나 더 하세요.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번호가 어떻게 들어가지? 얘들아, 아까 방정식에 활용해서 일 번, 이 번 했지?
이 번.
그거 일 번, 이 번 한 걸 얘들아 이렇게 해봐. 앞에다가 이렇게 괄호 일 번 해가지고 일 번, 이 번 이렇게 들어간 걸로 하자. 선생님이 이제 괄호 이 번으로 시작할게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시작할게. 괜찮죠? 네, 뭐 번호는 큰 의미는 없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의 마지막 여기 이 번까지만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두 번째까지만 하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똑같이 이제 방정식에서의 활용인데요. 여러분들 이 차 방정식에서는 뭐가 있죠? 근을 판별할 때 판별식이라는 엄청 중요한 게 있죠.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적어봐. 자, 삼 차 방정식에서도요. 삼 차 방정식에 선생님은 판별식이라고 내가 적어드릴게요. 물론 삼 차 방정식에서는 판별식은 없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이제 왜 이런 제목을 적었냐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야. 삼 차 방정식에서 그만큼 중요한 내용을 차지하기 때문에 선생님은 삼 차 방정식의 이름을 판별식이라고 붙인 거야. 붙인 거야. 원래는 없어. 원래 삼 차 방정식에 판별식은 없는데 선생님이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의미에서 삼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라고 내가 제목을 달아드릴게요. 과연 그러면 삼 차 방정식에서의 근을 판별하는 내용이 뭘까라는 겁니다. 너무 중요한데요. 자, 그러면 이 삼 차 방정식이라 했으니까 우리가 얘도 자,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자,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디는 얼마? 영이라는 자, 일반적인 요 삼 차 방정식에서 과연 근의 종류와 근의 개수에 대한 판별식이 무엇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물론 여기서 이제 근의 개수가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주어진 방정식에 대한 근을 확인할 텐데 내용은 동일합니다. 얘들아, 근데 재밌는 게 뭔 줄 알아? 아까 우리가 뭐 했지, 얘들아? 이런 방정식에서의 근은요, 좌변의 그래프와 우변의 그래프의 뭐야? 교점의 x좌표가 바로 근이라 그랬지, 얘들아. 그치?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요 좌변의 그래프가 바로 뭐야? 삼 차 함수의 그래프인데 삼 차 함수는요, 그래프가 몇 개밖에 없어요, 얘들아? 세 개밖에 없죠. 얘거나 자, 이렇게 주춤하거나 뭐예요? 쭉쭉쭉쭉쭉이죠. 근데 얘들아, 요 두 번째와 세 번째는요, x축과의 교점의 개수가 몇 개밖에 나올 수 없습니까? 그렇죠. x축이 어디에 있든 교점은 이렇게 하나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좌변의 그래프의 모양이 이 번과 삼 번 요 케이스에 대한 것은 우리가 굳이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왜? 이렇게 될 거면 어차피 근이 몇 개밖에 없을 거니까 실근이 하나밖에 없을 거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 나오는 요 판별식이라는 내용에서의 당연히 그래프의 모양은 얘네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모양에서? 요 모양에서 과연 근의 개수가 어떻게 달라지느냐를 따지는 거죠. 알겠니, 얘들아? 왜? 이거는 굳이 x축과의 교점의 개수가 하나밖에 나올 수 없으니까 지금은 얘네들은 미안하지만 out of 안중. 알겠죠? 그럼 과연 요 좌변의 그래프가 이렇게 극대와 극소가 있는 요런 케이스에서는 과연 무엇이 판별식처럼 중요한 내용인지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바로 들어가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외울 내용이야. 바로 들어갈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이 삼 차 방정식의 첫 번째가 뭐냐면 서로 다른 네, 세 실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식, 어떠한 부등식을 내세울 거냐. 만약에 이게 이 차 방정식이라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었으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고 배웠겠지. 그런데 삼 차 방정식이니까 뭔가 달라져야 되겠지. 자, 마찬가지야. 또 그러면 두 번째는요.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적어봐. 한 실근과 중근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떠한 조건이 필요할 거냐라는 거고요. 또 이 주어진 방정식이 한 실근과 그 다음에 두 허근이 나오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조건이 필요하냐. 자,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세 가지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서로 다른 세 실근일 때부터 볼까? 자, 일단 그럼 선생님이 여기 최고차항 계수를 내가 일단은 a가 양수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 그래프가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얘들아. 그러면 질문, 얘들아, x축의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지만 교점이 서로 다른 세 개 나올까? 당연히 x축의 위치가 어떻게? Like this. 이렇게 들어가야지만 어때요? 한 점, 두 점, 세 점에서 만나겠지, 얘들아. 그런데 얘를 이제 우리가 식으로 적을 거야. 판별식처럼. 자, 봐봐. 이제 얘기 좀 해봐, 니네가. 자, 여기서 자, 극대값은 양수, 음수. 그렇죠. 극소값은 양수, 음수. 아, 이거야, 바로. 그러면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나오려면 지금처럼 극대와 극소의 부호가 어때? 다르면 되는 거야. 그럼 적으세요. 이제 외우세요. 따라서 우리가 외울 것은 뭐야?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면, 자, 외우세요. 이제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은 영보다 뭐하다? 작다. 이걸 외우시면 돼요. 마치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처럼요. 선생님, 만약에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만 했잖아요, 선생님. 음수면요? 음수라도 달라지진 않아요. 그죠?
봐봐 얘들아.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X축이 이렇게 들어갔다고 치자. 그래야지만 서로 다른 세 개 맞으니까, 그지? 질문, 극소값 양수 음수. 그렇죠. 극대값 양수 음수. 어머, 웬일이야. 똑같네 이게. 외우시면 돼요. 알겠지 얘들아? 자, 그럼 두 번째. 자, 한 실근과 중근이야. 오, 중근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네, 그죠? 자, 그렇다면 이런 얘기지 얘들아. 최고차 계수가 이제 양수라면 그래프는 당연히 자, 이렇게 나올 거야, 그지? 자, 그러면 한 실근과 중근이야. 우리 윤진아. 그러면 X축이 어디에, 어디 또는 어디에 있으면 될까?
맨 밑에.
그렇죠. 맨 밑이 아니라 여기에 이렇게 해서 극소에서 뭐하거나, 그렇죠.
네. 접하고.
나이스. 접하거나 아니면 극대에서 접한다는 얘기지 얘들아. 이렇게. 자, X축이 이렇게 들어가야지만 한 중근과 실근. 이해되시죠? 한, 여기 봐봐. 여기는 더 내려가겠지, 이렇게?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그쵸? 여기서 한 실근과 중근. 아, 그러네. 그러면 질문 얘들아. 자, X축이 위에, 봐봐 얘들아. 여기 이렇게 있다면 질문, 극대값 얼마? 영. 그렇지? 극소값은 뭐야? 음수가 되겠지? Anyway, 곱하니까 얼마? 영. 만약에 X축이 밑에 있다면 질문, 극소값 얼마? 영. 극대값은 양수. 하지만 얘가 영이니까 영 되겠죠. 자, 외우세요. 그래서 삼 차 방정식의 근이 한 실근과 중근이 되려면 외우시기 바랍니다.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은 얼마야? 그렇죠. 영이 돼야 된다. 외우시면 됩니다. 마치 우리가 이 차 방정식에서 중근일 때 판별식을 영이라고 외웠던 것처럼 삼 차 방정식에서의 근이 한 실근과 중근이 되기 위해서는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은 얼마다? 영이다. 알겠죠? 자, 하나만 더 오늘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그러면 자, 이거 어떨 것 같아 얘들아? 한 실근과 두 허근이야. 그러면 느낌은 어떤 느낌이야? 자, 이런 그래프에서 한 실근과 두 허근이니까 X축의 위치가 이렇게 있거나, 맞죠? 또 어디 있으면 될까? 당연히 밑에 이렇게 있으면 아, 한 실근이구나. 그쵸? 아, 한 실근이구나. 자, 이제 또 질문할게 얘들아. 칠판 보세요. 자, 만약에 X축의 위치가 여기 있다면 질문. 자, 극대값 양수 음수.
양수.
아, 그렇죠.
음수.
음수. 극소값도 양수 음수. Thank you. 만약에 X축의 위치가 여기 있다면 극대값 양수 음수.
양수.
오케이. 극소값 양수 음수. 오케이. 네, 좋아요. 따라서 자, 마지막 경우 한 실근과 두 허근을 가지려면 마지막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은 자, 에브리바디 영보다 뭐하다? 크다. 그죠? 영보다 크다. 요게 이제 마지막 세 번째까지 외워주시면 요게 바로 완벽한 삼 차 방정식의 판별식입니다. 그죠? 판별식이란 말은 없습니다. 삼 차 방정식에서는 선생님이 그만큼 중요하니까 내가 그냥 적어준 거죠. 판별식이라는 말은 원래는 없습니다. 알겠죠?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선생님이 이제 수업은 진도는 일단은 여기까지 나가려고 했고요. 이제 여기에 대한 문제 두 개 있나요? 네, 그거 두 개 풀고 아까 여러분들이 마저 마무리 못한 거 좀 시간을 드릴 테니까 계산 아까 못한 거 있죠? 그거 좀 더 마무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여기에 대한 문제 두 개 나왔나? 두 개인가요? 두 개니 세 개니?
두 개.
자, 두 개 맞나요? 네, 그러면 오백삼십팔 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백삼십팔 번. 자, 그럼 선생님이 숙제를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숙제는요, 오백사십사 번까지 하고요. 오백사십사 번 체크해봐. 오백사십사 번까지 하고, 그 다음 선생님이 프린트 하나 줄게요. 이십 문제 있는 거. 그 프린트 하나 하시고, 그리고 시간 되는 데까지 해서 정리, 오답 정리하는 거. 알겠죠? 일주일이니까 시간 좀 많으니까 하시고, 그리고 다음 주부터 우리 투 플러스 원 보충 시작되니까 잘 나오시고요. 자, 두 개만 더 하고 일단은 카메라는 끌게요. 자, 오백삼십팔 번입니다. 자, 문제 볼게요. 자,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이, 그렇죠. 자, 문제 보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자, 십이 엑스 플러스 k는 영입니다. 자, 이 삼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밑줄 한번 그어봐, 얘들아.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밑줄 짝. 자, 선생님 좀 봐봐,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푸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어떻게 푸냐면, 어, K잖아. 넘길 거야, 아마 이렇게. 그래서 좌변 그래프의 모양 그려가지고 요 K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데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그런데 지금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두 개를 다 기억하세요. 근데 우리가 얘가 이렇게 삼 차 방정식에서는 굳이, 굳이 이렇게 교점의 개수로 확인할 필요는 없으니까 이 방법도 알고 있고, 또는 아까처럼 우리가 K 넘겨서 교점으로 구하는 것도 알고 있으세요. 알겠죠? 두 개 다 알고 있으세요. 자, 그러면 잘 봐야 얘들아. 선생님, 지금 선생님은 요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K를 넘겨서 할 거 아니란 말이야. 요 상태에서 우리가 방금 배웠던 삼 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쓸 건데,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때는 K를 넘겨 안 넘겨? 넘기면 안 돼. 항상 우변을 영이라고 두고 들어갈 거야. 이해됐니 얘들아? 그렇다면 잘 보세요. 요 좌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뭘 확인해야 돼 얘들아?
요 좌변을 대해서 요 좌변을 내가 하나의 함수 에프엑스라고 둘게요. 그래서 우리는 요 에프엑스의 극대와 극소값을 확인해야 돼. 왜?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니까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용할 것은 뭐야? 당연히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은 에브리바디 영보다 뭐하다? 그렇지. 이거 쓸 거니까. 알겠지 얘들아? 다시 한번 강조할게 얘들아. 이거를 쓸 때는 K를 넘겨 안 넘겨? 안 넘겨. 항상 우변을 영이라고 둔 상태에서 얘를 쓰는 거야. 왜? 얘는 X축과의 교점으로 탄생된 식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얘들아. 자, 우리가 요 좌변 전체를 내가 에프엑스라고 놨어. 그러면 한번 미분해봐야지. 서윤아 뭐하니?
네.
자, 미분 좀 불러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얼마? 십이. 오, 너무 많이 했네 이거, 그죠? 삼으로 묶어주니까 x 플러스 이하고 x 마이너스 이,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래프의 모양은 너무나 많이 했으니까 당연히 그래프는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면 또 한번 질문해봐 얘들아. 자, 극대 포인트 x 얼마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죠. 자, 극소 포인트 x 얼마예요? 이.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 지금은 잘 봐. 얘를 이용할 거니까 우리가 극대 값까지 구해야 돼. 질문. 얘들아, 여기 x에다가 빨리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봐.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봐. 얼마니 그러면?
K 플러스 십육.
그래, 감사합니다. k 더하기 십육. Thank you. 자, 한 번 더. 여기 얘들아 x에다 이제 이를 한번 대입해봐. k 마이너스 얼마?
십육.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 뭐 하면 될까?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은 뭐다? 영보다 작다. 자, 그래서 이제 식으로 들어가니까 극대값이 방금 얼마였어? 네, k 더하기 십육 곱하기 극소값이 얼마였어? k 빼기 십육, 얘가 영보다 작다. 자, 아자 붙이니까 사이네. 따라서 k는 뭐보다 크고?
마이너스 십육.
그렇죠. 마 십육보다 크고 십육보다 작다. 이렇게 우리가 얻어낼 수 있다. 알겠죠? 어렵지 않죠? 네. 자, 다시 한번 삼 차 방정식에서만 쓰는 겁니다. 이거 사 차에서 쓰면 안 돼요. 쓸 수도 없겠지만, 그렇죠? 삼 차에서만 쓰는 거고요. 그리고 요 우변은 항상 무엇으로? 영으로 맞춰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하나만 더 할까요? 자, 오백사십일 번이야. 마찬가지야 얘들아. 잘 봐. 요 곡선과 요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대. 얘들아, 우리가 그러면 자, 교점을 구할 때 어떻게 구하더라?
그래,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할 때는 우변과 우변을 같다라고 놨지 얘들아? 맞지 얘들아? 그래서 내가 바로 교점을 구하는 방정식을 만들 테야. 만들어보자. 어떻게 만들래? 그러면 삼분의 일 x 세제곱 더하기 자 이엑스의 제곱은 됐니 얘들아? 우변은 뭐가 될까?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k입니다. 이렇게요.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삼 차 방정식의 그 판별식을 이용할 거니까 다 넘겨야 돼 지금은. 그치? 그럼 얘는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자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k는 영. 자, 이렇게 넘긴 상태에서 마무리하면 되겠지? 자, 마무리 이따 니네가 할 거야. 선생님이 일단 그러면 요 전체 좌변 전체를 내가 에프엑스라고 내가 둘게요. 이만큼을. 그런데 얘도 어때요? 서로 다른 세 점이라 그랬으니까 니네가 이용할 것은 뭐야? 당연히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은 한 번 더 영보다 크다 작다? 영보다 그렇죠. 작다. 이렇게 이용하면 됩니다. 알겠지 얘들아? 그지? 음. 야, 봐봐 얘들아. 그러면 니네가 한번 판단을 잠깐 해봐. 선생님이 그러면 요거를 요 버전으로 풀지 않고 그냥 앞에서 풀었던 일반적인 버전으로 한번 같이 풀어볼까? 근데 이것도 괜찮아. 나쁜 거 아니야. 나쁜 거 아닌데 왜냐면 이제 이 과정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르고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 내가 설명을 한 건데 봐봐 얘들아. 그러면 선생님 저는요 이거 안 쓸게요. 자, 그러면 잘 봐. 이거 안 쓴대 이 사람은. 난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얘들아. 요 마이너스 k 뭐 할까? 넘길 거야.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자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는 k. 이렇게 해서 풀어도 답은 똑같이 나와요. 그죠? 굳이 이거 쓸 필요 없어요. 안 써도 되긴 돼요. 알고 있으세요. 그죠? 쓰려면 써도 되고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아까처럼 요 좌변 얘들아, 요 좌변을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놔야지 이렇게. 맞니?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뭐 할까요? 미분해서 그래프 확인할 거야. 자, f prime x 좀 불러봐 얘들아. 뭐니 얘들아? x제곱 플러스 몇 x? 사 엑스 더하기 얼마? 삼. 맞아요? 자, 한 번 더 인수분해 해봐. x 더하기 삼, x 더하기 일. 맞니 얘들아? 그래프 뭐지? 맞아요? 자, 한 번 더 여기 극소 x 얼마? 마 삼. 맞아요? 극, 아, 극대, 극대. 여기 극소 x 얼마? 마이너스 얼마? 일. 자, 끝이야 이것도.